물고기가 병에 걸려도 눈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어서 폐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진만 찍으면 인공지능 기술이 물고기의 질병 여부를 알려주고 물고기의 산란 가능 크기까지 판별하는 등 수산 연구에도 인공지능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넙치의 폐사 원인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기생충병. 감염 초기엔 사람 눈으로 확인하기가 어려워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기 일쑤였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인공지능 임상진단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넙치의 질병 감염 여부를 실제 진단해봤는데 넙치 사진을 찍은 뒤 개발 사이트에 올리면 인공지능이 분석을 시작합니다. 기생충병 가운데 두 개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데 정확도가 각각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다 유사한 다른 질병의 증상 가능성도 함께 알려줍니다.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만 있으면은 진단을 할 수 있고, 또 감염 초기에 사람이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증상들도 인공지능이 정확하게 진단을 해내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고기의 산란 가능 크기를 판단해주는 기술도 개발됐습니다. 이십 년간 참조기의 생태 빅데이터를 축적했는데 인공지능이 성숙 단계를 판별해 산란 가능 여부를 알려줍니다.
결과값을 넣으면 쫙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분석이 되는 상태라고 하는 방정.
어린 물고기의 보호와 산란 보장을 위한 규제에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다음에 나, 다 하고 나면 방.
예, 물고기의 체장, 체중, 생식소 색깔과 같은 여러 가지 생태학적 정보와 성숙도 판별 결과를 물고기가 어느 크기에서 이제 산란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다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산 연구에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연구 범위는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